마지막 귀납법 부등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등식의 요령은 말씀드렸어요. 꼴을 갖다가 좀 이용하셔야 됩니다. 예, 요령은 그 설명에서 드렸지만은, 즉 요게 성립한다라고 가정하면 우리의 꼴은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등등등등 어디까지 k분의 일을 넘어서서 더하기 k 플러스 일분의 일까지 했는 거는 k 플러스 이분의 이케이 플러스 이보다는 크다라는 걸 요걸 갖다가 증명해 주셔야 됩니다. 되셨어요? 바로 다이렉트로는 증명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가에 해당하는 거는 k 더하기 일분의 어, 일 요렇게 나오게 되고요. 즉 여기에도 k 더하기 일분의 일, 즉 우변 계산해 주시면은 k 더하기 일분의 이케이 더하기 일 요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이제는 요것과 요거를 갖다가 크게 비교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은 얘는 지금 얘보다는 크니까 얘가 뭐보다 k 더하기 이분의 이케이 더하기 이보다 크다라는 걸 증명해내면은 얘가 얘보다 크다라는 우리 꼴을 갖다가 찾을 수 있는 거거든요. 되셨어요? 그걸 빼기로 진행한다라는 거죠. 즉 나에서 여기에서는 빈칸에서는 그거는 필요 없지만은 k 더하기 일분의 이케이 더하기 일 나를 갖다가 그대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걸 정리해 주시면은 k 더하기 일 통분해 준 거니까 k 더하기 이 분의 그러면은 아, 이케이의 제곱 더하기 사케이 더하기 k 더하기 오케이 더하기 이고요. 빼기 이, 두 배의 k 더하기 일이니까 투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케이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 즉 요거 요거 사라지고 요거 요거 사라지고 최종적으로는 얼마다? k만 남는다. 요렇게 남게 된다라는 거지. 되셨어요? 여기까지? 자, 그러면은 전부 다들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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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k는 이보다 큰 거니까 얘는 양수였던 거고, 즉 얘 빼기 얘를 갖다가 했더니만, 즉 얘 빼기 얘를 했더니만은 영보다 크다? 얘가 얘보다 큰 거예요. 되셨어요? 그래서 나는 어, k 더하기 일분의 이케이 더하기 일은 얘보다 컸었던 거였고, 최종적으로 요거 더하기 가 했는, 즉 얼마? k 더하기 일분의 일까지 했는 거는 우리 꼴보다 크다. 요렇게 나타나게 되는 거니까 가나 다를 갖다가 다 구했다. 그러면은 쓸게요. 가는 깨끗하게 k 더하기 일분의 일이고요. 나 같은 경우는 어, k 더하기 일분의 이케이 더하기 일 요렇게 나왔고요. 다, 다, 다가 어디 있습니까? 아, 저 위에 있는 거구나. 다는 k고요. 요렇게요. 오, 마지막이다. 수고 많으셨어요. 자, 부등식 이걸 갖다가 증명한 거래요. 어, 빈칸 채우기로 할게요. 일단은 요령은 말씀드렸으니까. 자, 그러면은 k제곱 더하기 일, 일이니까 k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을 갖다가 양변에다가 더해줍니다. 그죠? 요게 갑니다. 적을까요? 어이구야, 어이구야. 그래서 에프케이는 이거 왜 이러죠? 에프케이는 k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일이다. 요거 적고 갈게요. 자, 그렇게 했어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요 놈과 <laughs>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가 요식에서 나온 거고요. 요식은 당연히 그냥 우리 꼴이었겠죠. 어찌됐든 그냥 얘네들이 원하는 거는 그 원리를 갖다가 하라는 것도 아니고, 즉 이 빼기 k분의 일 더하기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 빼기 이 더하기 k 플러스 일분의 일 요걸 하라는 거니까 요거 요거 사라졌고요. 그 다음에 엄마야, 그러면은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어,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이 빼기 k분의 일 계속 할게요. 이거, 이거 계산하라는 거니까. 그러면은 k, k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k제곱 더하기 이케이고요. 빼기 k제곱 빼기 k, 이케이 빼기 일 요렇게 나오게 되죠. 통분해 주시게 되면, 즉 사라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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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 나에 들어가는 거. 나는 k, k 더하기 일의 제곱 분의 마이너스 일이었던 겁니다. 그게 영보다 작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우리 꼴보다 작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작다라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. 즉 지케이는 k, k 더하기 일의 제곱 분의 일로 마이너스 일, 죄송합니다. 예. 로 이렇게 적겠습니다. 그래서 에프원 더하기 지원 물어봤으니까 에프원은 사분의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지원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네요. 어차피 일 넣은 거니까 동일하니까, 즉 영이 답이 되겠다. 깔끔하게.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